내년 봄에 대선을 앞두고 대통령 후보 선출을 위한 토론회가 계속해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여당은 후보를 선출했고 야당 또한 후보 선출을 위한 막바지 토론회가 진행 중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토론이 진행될 때 토론에서 상대방을 이기기 위해 때로는 사용하지 말아야 할 비열하고 잘못된 방법을 사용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건전한 토론이 아닌 인신 공격이나 상대방의 약점을 비난하는 것이 좋아 보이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왜 그런 방법으로 상대방을 흠집내려고 할까요? 그렇게 하는 것이 내가 상대적으로 리더십의 우위에 서게 된다는 믿음 때문일 것입니다. 자신이 당한 고난의 이유를 가지고 세 친구와 경론을 벌인 욥은 아직도 고난에 대한 해답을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는 친구들이 주장하는 고난은 전적으로 죄의 원인이라는 말에 결코 동의할 수 없었습니다. 이제 욥의 세 친구들은 자신들의 권고를 귀담아 듣지 않는 욥에게 더 강한 말로 공격하기 시작합니다. 욥이 극심한 고난 가운데 있다는 사실도 개의치 않고 그를 눌러 이겨서 말문이 막히도록 하게 할 심산으로 더 격한 말을 욥에게 쏟아냅니다. 오늘 본문은 데만 사람 엘리바스의 두 번째 변론입니다. 욥기 4장 5장에서 처음 욥에게 말할 때는 그가 상당히 부드러운 어조로 욥에게 조언을 했습니다. 그러나 욥이 자신과 나머지 두 친구의 말을 반박할 뿐 아니라 하나님께 거칠게 항변하는 것을 본 엘리바스는 욥이 하나님 경외하기를 그만두었다고 판단하고 상당히 강한 어조로 욥을 비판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엘리바스가 보기에는 욥의 말은 동쪽에서 불어오는 뜨겁고 숨이 막히게 하는 바람과 같아서 헛되고 무익한 말로 여겨졌습니다. 본문에 어찌 동풍을 복부에 채우겠느냐 하는 것은 배만 부풀어 오르게 하는 양분을 공급할 수 없는 거짓된 지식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욥이 가진 지식은 아무에게도 도움을 주지 못하는 지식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찌 도움이 되지 않는 이야기와 무익한 말로 변론을 하겠느냐 하는 것입니다. 4절에는 욥이 하나님 경외하는 일을 그만두고 기도하는 것을 그치게 한다 말합니다. 참된 지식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욥은 바람과 같은 헛된 지식을 가지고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기를 그만두게 한다는 것입니다. 5절 6절입니다. 네 죄악이 네 입을 가르치나니 네가 간사한 자의 혀를 좋아하는구나. 너를 정죄한 것은 내가 아니요 네 입이라. 네 입술이 내게 불리하게 증언하느니라. 엘리바스가 볼 때 욥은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는 지혜와 참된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죄가 되는 것을 가르치며 간사한 자들의 말을 입에 올리기 좋아합니다. 따라서 욥은 지혜자와 거리가 먼 사람이요 오히려 악인에 가까운 사람이라 보는 겁니다. 그러면서 엘리바스는 욥을 죄인이라고 정죄하는 것은 자신의 말이나 친구들의 말이 아니라 바로 욥 자신의 입으로부터 나온 말임을 명확히 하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7절 8절 말씀입니다. 내가 제일 먼저 난 사람이냐? 산들이 있기 전에 내가 출생하였느냐? 하나님의 오묘하심을 내가 들었느냐? 지혜를 홀로 가졌느냐? 엘리바스는 욥에게 가장 먼저 세상에 태어난 사람인지를 묻습니다. 욥의 지혜가 그만큼 오랜 시간 축적된 하나님의 지혜냐고 따지는 것입니다. 9절 10절입니다. 내가 아는 것을 우리가 알지 못하는 것이 무엇이냐? 내가 깨달은 것을 우리가 소유하지 못한 것이 무엇이냐? 우리 중에는 머리가 흰 사람도 있고 연로한 사람도 있고 내 아버지보다 나이가 많은 사람도 있느니라.
여러분, 엘리바스가 왜 이렇게 욥에게 물을까요? 욥이 마냥 최초의 사람이 아니라면 그의 지혜는 그렇게 특별하지도 않을 것이고, 그렇다면 엘리바스 자신도 욥만큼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게다가 엘리바스가 속한 중에는 욥의 아버지보다도 나이가 많은 사람, 즉 지혜와 경험을 축적한 사람이 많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엘리바스는 욥이 자신의 지혜가 더 나은 것으로 생각하는 마음을 버리고 친구들의 조언을 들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11절 이하 13절에는 더욱 욥을 꾸짖으며 말합니다. 하나님의 위로와 은밀하게 하시는 말씀이 네게 작은 것이냐? 어찌하여 내 마음에 불만스러워하며 내 눈을 번뜩거리며 내 영이 하나님께 분노를 터뜨리며 내 입을 놀리느냐? 이제 엘리바스는 욥을 책망하기 위해 하나님의 이름을 자의적으로 도용합니다. 욥이 하나님의 위로와 은밀한 말씀을 하찮게 여기고 분노를 터뜨리며 입을 놀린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욥이 그런 경험을 했는지 엘리바스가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마치 자신이 하나님의 대변자처럼 하나님 편에서 욥에게 호통을 치는 것입니다. 물론 욥이 하나님께 탄식하며 불만을 제기했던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고통당한 자의 호소이며 자신에게 관심을 가져달라는 요청이기도 합니다. 비록 하나님께서 관심을 끊고 그냥 내버려 달라고 말할지라도 거기에 담긴 본심은 나의 고난을 풀어주시고 회복시켜 달라는 외침이었습니다. 그런데 엘리바스는 그러한 욥의 고통 가운데 부르짖는 속마음을 읽지는 못하고 되려 호통을 치며 정죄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러한 엘리바스의 모습이 여러분의 모습은 아니었습니까? 신앙적인 위 가운데 있고 고통의 한복판에서 신음하는 자에게 아픔에 대한 공감보다는 내가 하나님이 되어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지는 않으셨습니까? 나이가 많다는 이유로, 지위가 높다는 이유로, 신앙의 연조가 더 많다는 이유로 무조건 존중받아야 하고 내가 옳다고 주장하며 고난 가운데 있는 자들에게 더 큰 상처를 안기지는 않으셨습니까? 설령 다른 사람보다 뛰어난 지혜를 가지고 있고 영적인 경험이 많다 하더라도 강압적으로 누군가를 질책하거나 굴복시키려 한다면 그것은 결코 참된 지혜가 될 수 없습니다.
14절 이하 말씀에서 엘리바스는 하나님은 높으시고 사람은 낮다는 사실에 근거하여서 의롭지 못한 인간이 하나님 앞에 무조건 겸손해야 함을 강조합니다. 따라서 욥이 더 이상 자기의 의를 주장하지 말고 죄를 고백하고 회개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엘리바스와 나머지 친구들은 그 말에서 예외입니까? 그들 역시 여인에게서 태어난 존재들이요 하나님 앞에 부정한 존재들입니다. 그런데 그러한 그들이 어떻게 고난의 문제에 있어서 욥에게만 그 잣대를 들이댈 수 있는 것입니까? 결국 엘리바스는 친구의 아픔 앞에 눈과 귀를 닫고 자신의 주장만을 펼치려는 어리석음만 보일 뿐입니다. 여러분, 다른 사람을 함부로 정죄하고 비판하는 자는 근본적으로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자신을 과대평가하는 교만한 자에 불과합니다. 이러한 우리들의 모습으로 인하여 우리 또한 하나님 앞에 정죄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성도는 언제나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겸손한 자세를 보이고 믿음으로 덕을 끼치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내 지식과 감정이 아닌 하나님의 마음으로 상대방의 필요를 돌아보고 그의 아픔에 공감하는 진실한 위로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어디에 서 있든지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며 늘 하나님의 복의 통로로 귀하게 쓰임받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